주민끼리 크고 작은 회의나 모임을 해야 하는데 마땅한 공간이 없어서 또는 열악한 시설 탓에 불편 겪었던 분들 많을 텐데요. 각종 모임과 다양한 취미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 이른바 서리풀 문화포차가 지역 내 세 곳에서 첫선을 보였습니다. 김민옥 기자의 보도입니다.
널찍한 의자와 커다란 책상, 자리마다 개인 마이크도 놓여 있고 대형 스크린까지 등장했습니다. 주민들의 각종 모임이나 회의 장소로 쓰이는 열린 공간, 서리풀 문화포차입니다. 그간 주민센터 비좁은 방에 모여 이야기 나누던 주민들은 쾌적한 새 회의실이 그저 고마울 따름입니다.
자리 자체도 편안하고 앞에 스크린도 좋고, 전에 회의할 때는 보면 때로는 의자도 없었어요. 그냥 그 의자만 놓고 이렇게 쭉 책상도 했는데 여기는 자기 마음대로 그 소견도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마이크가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지방공기업평가원은 서초구와 업무 협약을 맺고 기관 내 육백여 제곱미터 규모의 공간을 주민에게 개방했습니다. 최대 마흔 명까지 사용할 수 있고 평일과 주말 모두 운영됩니다. 서초 구민은 물론 지역 내 학생이나 직장인 누구나 미리 예약만 하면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큰 시설은 아니지만은 어, 그래도 이 지역 여건에 비춰보면은 어, 충분히 지역 주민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시설과 또 환경들이 또 구비가 돼 있기 때문에 좀 저는 지역 주민들이 많이 좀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서리풀 문화포차는 서초구 공공시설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서초문화예술회관 삼 층에 이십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된 이곳도 지역의 공유 공간입니다. 모니터와 화이트보드를 갖추고 있어 회의나 세미나는 물론 취미활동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로비 공간 일부를 리모델링해 탄생한 반포도서관 문화포차도 최대 열 명까지 수용할 수 있으며 주로 스터디룸으로 쓰입니다.
다중 이용시설인 도서관, 그다음에 문화예술회관, 그다음에 역세권인 그 지방공기업 평가원에서 협조를 받아가지고 세 곳에 장소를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한 십일 일간 이용 현황을 접수받았는데요. 꽤 호응이 좋습니다. 많은 주민들이 지금 신청을 해가지고요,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용시설 한 삼 개월간 분석해가지고 내년에는 장소를 더 좀 다른 곳도 공공시설이나 민간시설 협의해가지고 더 확대할 예정입니다.
서리풀 문화포차를 이용하려면 최소 일주일 전에 서울시 공공서비스 예약 사이트에서 대관 신청을 해야 합니다. 일주일에 최대 두 번, 하루 최대 네 시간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HCN 뉴스 김민욱입니다.